진짜?
조회수가 100 넘던데.
지금 시험 기간 애들이 본대요.
기숙사에서 애들 공부하는 거 보니까
시험 기간에 애들 그나마 조금 봤어. 그래서 요즘 확인 안 해봤는데 조회수 총 한 게 한 6천 넘었어.
오.
근데 웃긴 게 이 너네 유튜브 보면 알겠지만 그냥 게임 영상 아무거나 하나 보잖아. 그거 조회수 보면 몇십만 막 이래. 그런 거에 비하면 나는 동영상 다 합친 거 해서 6천.
네, 그래도 안 내요, 쌤.
어?
그래도 많은.
누구지?
의미가 없어 사실.
거꾸로 수업 누구?
우리 학교에서 거꾸로 수업 해?
작년에 했었는데 조회수 하나에 24밖에 안 돼.
작년에.
이름 뭐예요?
그 김현주 쌤 얘기하는 제이슨 황.
예, 김현주 쌤 예.
나 들었어.
24밖에 안 됐어요.
나 여기 처음 왔을 때.
약간 이거 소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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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얘 너 말투가 웃겨? 아 그게 아니라 나 여기 처음 왔을 때 그때도 그거 했을걸?
맞아요.
그래갖고 아 이렇게 수업을 하는구나 좀 배웠지. 그걸 지금 내가 써먹는 거야. 다 이 김현주 쌤 덕분이지 이런 게 다.
와. 이걸?
승준이가 안 좋은 걸 배웠다.
아니요. 이거 지키고 있어요. 아니요.
아 그리고 이제 또 이제 1학년 때 나랑 같은 교무실 나 내 바로 옆자리였잖아.
네.
그지? 그리고 이제 지금 연도에 또 가까워 자리가.
맞아요.
그래서 뭐가?
지금 망했어요, 근데 거꾸로 수업.
거꾸로 수업 이제 안 해요.
아 이제 안 해?
네.
거꾸로 돌아오는데 진짜. 그래 원래 거꾸로 수업이라는 게 엄청 교육계에서 혁신적으로 나온 수업이야.
아.
맨날 학교에서 막 이거 알려주고 알려주고 막 너네 다 집어넣잖아. 근데 집어넣어도 니네 머리에 집어넣 들어가지가 않아. 그래서 너네가 스스로 공부를 해온 다음에 공부해온 걸 가지고 서로 대화를 나누면서 깊이 있는 공부를 하자. 엄청난 혁신적인 거였어.
현주.
근데 실제로 잘 안 돼.
근데 안 들어와.
왜냐면 이 수업의 제일 문제점이 뭐냐면 너네가 수업을 안 듣고 와.
뺏겨오지.
인정. 스스로 안 해서.
안 듣고 오니까 수업 시간에 같이 얘기할 게 없는 거야. 그치? 그 조회수 24라며 안 듣고 온 거야 애들이.
예.
근데 그 선생님은 그거 찍으려고 그 어떻게 수업을 할지 그 구상하는 것도 시간 꽤 걸려.
카메라 이거.
그러고 딱 그 말하는 것도 너 이렇게 대상이 있는 상태랑 아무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은 상태에서 얘기하는 것도 달라. 그거 힘들게 했는데 조회수 24. 말도 안 되지. 그지? 그러면 안 돼. 자, 오늘 찍는 거 꼭 여기 몇 명이야? 뭐야, 몇 명? 셋, 여섯, 아홉. 11명이네. 그러면 한 6시 이전에, 아니다. 7시 이전에는 조회수 11은 찍어야 돼, 최소한. <laughs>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여기에 분명히 또 반동 문제가 있어, 또.
구독 안 누르네.
그렇지. 여기 무조건 반동
아, 누구야, 누구야?
야, 빨리 확인해.
문자가 있어.
누구야? 확인.
야, 구독 안 하더라.
확인, 확인 들어가, 확인 들어가.
너 뭐야?
야, 지금 와요, 봐봐.
반동 문자.
저기 야, 봐봐, 확인.
야, 지금.
반동 문자야.
아, 있어 있어 있어. 아, 진짜 있어.
야, 인성이 안 했어, 내가 봤을 때.
내가 시키, 내가 시키.
아,
그래, 아,
아, 내가 친다 이거.
인성이 안 했어.
그런가?
인성이 안 했어.
아,
걸렸다. 아무도 안 하는데.
구독돼 있어, 구독돼 있어, 구독돼 있어.
돼 있어.
아, 진짜.
최소한 여기에는 반동 문자가 있으면 안 돼.
인성 알겠지?
인정.
좆될 뻔했다. 아, 씨.
저 구독 돼 있어요.
알았어, 믿을게. 자, 이제 여기 나갈 텐데, 자, 여기는 솔직히 시험에 잘 안 나와. 그래서 내가 물음표를 해놓은 거야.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냥 상식으로 알아두자는 거야. 근데 여기는 상식으로 알아두었을 때 써먹기는 좋은 부분이 많아. 예를 들면, 야, 우리나라에 커피가 언제 들어왔는지 알아? 막 이런 거 써먹는 거.
오.
야, 우리나라에서 전철, 기차 맨 처음에 생긴 거 뭔지 알아? 이런 거. 자, 근데 잘못하면 설명충으로 오해받기도 쉽지만, 그래도 자신의 깨알 지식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해. 그래서 들어두면 좋을 것 같고, 요런 식으로 나와. 신문 찾기야. 이 신문이 무슨 신문이냐? 뭐 등등등등등등 딱 나오네. 그런데 여기서 힌트를 찾아야 돼. 그래서 여기서 힌트를 찾은 다음에, 아, 이 신문은 무슨 신문이구나. 그래서 이 신문과 관련된 설명은 이거구나. 이렇게 딱 찾으면 답이야. 근데 잘 안 나와. 자, 그래서 맨 처음에 개항 이후를 보면, 야, 우리가 개항을 언제 처음 했지?
강화도 조약.
그렇지. 강화도 조약 때 처음 했지, 그치?
귀여워. 그래?
자, 일본에게 우리가 개항을 한 다음에 우리의 경제 사회 구조가 당연히 변화가 됐겠지. 그걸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일단 여기서 뭐 거류지 무역 이런 거 다 있잖아. 근데 이런 거는 요즘 잘 안 나와.
예.
제일 잘 나오는 건 뭐냐면, 일본이 맨 처음에 우리나라의 경제를 약 90%를 장악하고 있다가 이게 1882년에 우리가 청나라와 조약을 맺어. 그 조약 이름 알아?
네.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이라고. 어쨌든 청나라와 조약을 맺게 돼. 그 이후로 이제 청나라가 막 일본을 뒤쫓아오는 거야. 그래서 1880년대가 되면 일본 55, 청나라 45 요 비율까지 청나라가 쫓아오는데 약 5년 뒤에 청나라와 일본이 맞짱을 떠. 그게 청일 전쟁. 거기서 누가 이겨?
일본.
일본. 그래서 청나라가 그냥 물러갔다.
망해.
그래서 일본이 대부분 먹어버렸다, 우리나라의 경제를. 이거만 알면 돼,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거 그냥 굳이 안 봐도 되고, 아관파천으로 우리가 이권 많이 뺏긴 거 다 배웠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 상인들의 무역활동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일본이 청나라를 몰아냈어.
인정이야.
결정적으로는 청일전쟁에서 이김으로써. 두 번째, 러시아란 또 강적이 있네. 그래서 러일전쟁을 벌였는데 또 그 러일전쟁도 일본이 이겼어.
그래서 자, 미국, 영국, 러시아가 차례대로 그래, 조선, 일본 니네가 가져. 이렇게 인정을 했다고. 자, 그 내용은 우리가 배웠어 저번에. 그게 여기 다시 한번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개념은 딱 하나. 여기는 화폐정리 사업. 메가타라는 사람이 그 1차 한일협약 때 왜 재정고문으로 와. 재정고문. 그 메가타가 화폐정리 사업을 실시해. 화폐를 기존에 있는 걸 다 없애고 새롭게 근대적인 화폐를 만들겠다는 거야. 우리가 쓰던 화폐는 백동화 그리고 상평통보 이런 게 있었거든. 그거를 급을 세 개로 나누는 거야. 그래서 상중하로 나눠. 상중하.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여기 상, 중, 하. 자, 만약에 급이 S급, 상급이야. 그러면 똑같이 교환해 주는 거야. 내가 10,000원짜리 갖고 있었으면 똑같이 새로운 화폐 10,000원으로 바꿔주는 거야. 근데 중급이다. 그러면 더 깎아서 바꿔주는 거지. 예를 들면 내가 10,000원 내면 한 5,000원 주는 거야. 그리고 하급이다. 그럼 10,000원 내면 한 1,000원 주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 화폐가 상인지 중인지 하인지 이걸 누가 판단하냐? 일본이 판단해. 그러니까 일본은 어떻게 판단했을까? 우리나라의 돈을.
하.
상은 별로 없었겠지. 그래서 우리나라의 돈이 많이 없어졌다. 그 돈 이 차이 누가 가져간 거야?
일부.
일본이 가져간 거지. 그게 화폐정리 사업인데 이 화폐정리 사업이 1905년에 발생했다는 거. 그걸 알아야 되고, 뭐 나머지는 알면 좋은데 수능에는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래서 요 정도만 알면 되고, 자, 두 번째 교육기관 이런 여러 가지 학교들이 있어. 학교들. 근데 이 학교들도 내신용으로는 잘 나오는데 수능에서는 잘 안 나와. 나올 수도 있는데 잘 안 나와. 자, 근데 이런 건 다 알잖아. 이화학당, 배재학당 이런 거. 그치? 이게 이화여대고 이게 배재대학교. 너네 배재대학교 알아?
아니요.
배재대학교라고 있어.
예, 알아요.
이게 엄청 이 역사가 깊은 대학교야. 이화여대랑 동급이야.
사진과 있어요. 거기.
아, 그래?
예.
이 배재대, 이화여대. 근데 이렇게 똑같이 학교가 이렇게 잘 생겼지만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이화여대는 거의 메이저 대학교가 됐고 배재대학교는
예.
어떤 학교야 배재대?
그
모른다며 듣보잡 대학교라고 하는 거야 그거를. 그치? 자, 근데 무시하면 안 돼. 여기서 또 배재대 비슷한 대학교 갈 애들이 분명히 있어.
많죠.
그치? 많지. 자, 요즘 대학교 같은 걸 보면 우리 보통 대학교 갈 때 순위 같은 거 어떻게 매기냐? 스카이, 그 다음 서, 성, 한, 중경, 외시
중요. 정.
뭐 요 정도? 뭐 그 밑에 학교야? <laughs> 농담이고. 자, 근데 이렇게 서성한 중경외시 이거 있잖아. 이걸 언제부터 이렇게 불렀었냐? 우리 막 아버님 어머님 시대 때. 7, 80년, 70, 80, 90 막 이때 그렇게 한 거야. 근데 이게 지금도 사용된다? 그렇잖아. 너네도 그렇게 알고 있잖아.
예.
요즘 동아시아에서 그 대학교 순위를 매긴 게 있어. 그걸 보면 일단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평가를 받은 학교는 서울대야, 서울대. 9위더라고, 9위. 그 다음에 11위인가? 12위인가? 거기 나와 있는 대학교가 어딜 것 같아? 서울대 다음으로? 어?
성균관.
어떻게 알아? 봤냐? 그래? 어떻게 알았어?
일반 상식이래요.
누나가.
아, 그래? 아, 너 누나 있어?
네.
아, 그래.
TMI, TMI.
누나가 그 대학교 대학생?
네.
우와.
친누나?
네.
어, 그래.
멋져.
아, 몰랐네.
맞죠?
어.
멋져.
아니, 그 1학년 때 상담을 분명히 했을 텐데 누나 있다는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아. 어, 그래, 알았어. 자, 어쨌든 성균관대, 성균관대. 그 다음에 뭐 연세대가, 아, 고려대가 18위? 연세대는 20 몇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냥 고정관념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대학 순위랑 실제 지금의 대학 순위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야.
달래.
그래서 그거를 조금 염두에 두고 그냥 맨날 옛날 아버님 세대에 우리가 알던 그런 대학 순위대로 대학을 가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그 대학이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알고 대학교를 집어넣으면 더 좋겠지. 왜냐면 너네들은 미래를 사는 세대니까. 그치?
예.
성대가 굉장히 평가를 잘 받고 있어. 왜냐면 삼성이랑 연계돼갖고 대학교가 발전을 많이 하거든. 삼성이 또 반도체 이런 부분에서는 거의 세계 1위급이잖아.
네.
그래서 그런 거 좀 잘 보고. 근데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너희들이 어차피 거기 못 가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걸 알아두고. 자, 어쨌든 그런 학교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갑오개혁기 때 교육이, 이건 배웠잖아. 갑오개혁 배울 때 교육이 국가를 세운다. 그만큼 교육이 중요하다. 그래서 교육을 하기 위해서 학교를 만든다. 한성, 사범, 그리고 뭐 외국어 학교 등등등. 자, 그 다음에 언론기관. 여기는 신문이야, 신문. 옛날에는 뉴스가 없잖아. 그래서 신문 가지고 이제 언론 활동을 많이 했는데 지금도 신문 있지.
예.
자, 맨 처음에 여기서 무조건 나올 만한 신문은 딱 하나, 대한매일신문이야. 대한매일신문. 왜냐면 여기 양기탁이 사장인데 공동사장 이름이 베델이야. 영국 사람. 영국은 1차, 2차 세계대전 전까지는 세계를 제패했던 그러니까 최고의 나라였어. 1등 나라라고. 지금의 미국 버금가는. 근데 그 영국인이 베델이 이 사장 같은 공동 사장이라고. 그러니까 일본이 이 신문사를 마음대로 건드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래서 이 신문이 베델이라는 영국인을 이제 등지고 일본을 엄청나게 비판했다라는 거야. 비판해도 일본은 그거를 뭐라 할 수가 없었어. 왜냐? 베델 영국인이 사장이었으니까. 그래서 이 신문에서 일본에게 반대하는 그런 논설, 그런 기자들, 그런 글이 많이 있었고, 그래서 이 신문이 시험에서 그나마 제일 잘 나온다는 거야. 그게 대한매일신보고, 그 다음에 나올 만한 게 독립신문이야, 문. 신문이랑 황성신문 이 두 가지 정도? 왜냐면 황성신문은 이 시일야 방성대곡이라는 걸 장지연이 썼어요. 이 시일야 방성대곡 1급 글자를 딱 읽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
대곡이에요.
대곡이 뭐야?
슬퍼요.
존나 운다고. 왜 존나 우냐? 왜 울까 얘네가?
나라 잃어서.
아니야, 나라 뺏기기 전이야.
그 억울해서.
뭐가 억울할까? 그치, 억울한 거 맞아. 뭐가 억울해?
언론의 자유.
어?
언론의 자유.
또.
의사조사요?
을사조약. 그렇지.
우와.
오.
을사조약을 맺었잖아.
역시 다르다.
역시 1등급.
그 을사조약이 억울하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쓴 거야. 이걸 게재된 데가 황성신문이라는 거야. 그래서 잘 나와. 그 다음에 독립신문은 독립협회 배울 때 같이 잘 나오고. 그리고 하나 더 나온다면 제국신문. 이건 특징이 하나 딱 있거든. 이거는 부녀자, 아줌마들 대상으로 막 이렇게 신문을 쉽게 쓴 거야.
음.
그래서 제국신문도 잘 나와. 그래서 여기 정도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여기 한국사, 신채호, 박은식 얘네 잘 나오는데, 신채호는 야, 역사란 뭐냐? 아와 비아의 투쟁이다라고 얘기를 해. 아가 뭐야? 아. 너희들이 아는 아, 한자 아가 뭐야?
아.
나
나 아자. 나와 비아는 뭐야 그럼?
내가 아닌 것 비로소.
나와 내가 아닌 것 간의 투쟁이다. 그게 역사래. 그게 뭔 뜻이냐? 나도 몰라. 그냥 그렇구나 하면 돼. 자, 그리고 이 독사실론이라는 거, 지금의 사설 같은 거야. 너네 사설 보냐?
사설.
막 요즘은 막 사설 같은 거 꼭 보란 얘기 이런 거 안 해?
네.
그래? 나 때는 논술로 가는 게 좀 많았거든? 근데 논술 잘하려면 신문에 사설을 많이 보라는 거야. 그래서 막 신문 많이 본 애들도 있었거든. 없나 봐. 하긴 우리는 논술로 안 갈 거잖아.
네.
그지? 여기 논술로 가는, 논술 준비하는 사람 있냐?
저희 학년에 6명?
안 있어요.
얼마 없네.
6명.
무슨 소리였지?
두? 좀 있지 않나요?
나머지는 다 그냥 생기부로 가려고?
지오
지호 아니야?
이제 잘하고. 자, 어제 독사실론 이거 역사 관련된 글을 쓴 거야. 신채호가. 대한매일신보에. 그 다음에 박은식은 뭐라고 했냐? 역사는 혼이다. 지금 우리는 육체를, 몸뚱아리를 일본한테 뺏겼어. 그 몸뚱아리가 뭘 의미하는 걸까?
아.
나라를 뺏겼다고. 하지만 우리 역사, 우리 영혼은 아직 뺏기지 않았다. 몸뚱아리가 뺏겼어도 우리의 영혼, 역사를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한다면 언젠가는 몸뚱아리 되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그렇게 주장한 사람이 박은식이라는 거야. 그리고 뭐 국어 같은 경우는 국문연구소, 두시경 들어봤냐?
예.
배웠지 이거, 그치? 국어 시간에.
예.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우리가 조금 아는 척하기 쉬운 그런 곳인데, 박문국, 기기창, 전환국, 우정국. 자, 이게 출판사야, 출판사. 출판사가 요때, 이 기기창은 군사공장. 이거는 돈 뽑아내는데, 우정국은 이건 알아야 되는 거야. 우정국.
우정.
우체국. 이거 관련된 게 뭐야? 사건 요거.
갑신정변.
갑신정변, 그치? 자, 전신은 전화기, 광현, 이거 병원, 그치? 이런 게 생겼다라는 거. 근데 이거 다 외우기 힘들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전화. 여기는 좀 알아야 돼. 요거 네 가지. 왜냐면 이 1898년 혹은 1899년에 묻는 문제가 되게 잘 나와. 근데 그 시기 때 있었던 게 이거야. 전화가 이때 뚫리고, 그리고 이 전신과 전화는 좀 달라. 전신은 지금으로 따지면 그 무전기? 무전기라고 보면 되고, 요 전화가 진짜 따르는 전화야. 그리고 여기는 명동성당. 너희들이 역사 시험을 볼 때 뾰족한 건물이 나오잖아. 뾰족한 건물. 지붕이 이렇게 뾰족해. 그러면 무조건 명동성당이야. 이거 말고 없어. 근데 이 명동성당이 1898년 혹은 99년이라고도 불러. 이때 만들어졌고, 경인선은 기차야, 기차. 이따가 설명해 줄 거고, 그리고 전차 이런 게 이제 요 시기 때 만들어져. 이따가 확인해 보면 내가 왜 강조했는지 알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기타 뭐 세브란스 병원, 그리고 기차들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건데, 자, 여기는 일단 요거는 이따 다시 한번 내가 그림 알려주면서 설명을 할 거고, 자, 여기 보면 문예와 종교, 여기는 안 나온다고 보고 제끼자. 우리는 선택과 집중이야. 다 설명해주면 좋은데 지금 우리가 한정된 시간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보잖아. 일주일에 한 번 보는데 50분 내내 수업하냐? 그것도 아니야. 오늘도 몇 분 까고 지금 수업한 거야. 아마 수업한 지 한 10분밖에 안 됐을 거야 지금. 그지?
예.
자, 그래서 여기는 그냥 안 나온다고 기도를 하자. 알았지? 안 나올 거야 여기는. 자, 그리고 독도 나올 수 있어. 왜 독도가 우리 땅이냐 물어볼 수 있잖아. 그리고 특히 솔직히 독도가 왜 우리 땅이냐라고 면접에서 묻진 않을 거야. 너무 쉬운 문제잖아. 그치? 근데 또 몰라. 학교 레벨 낮으면 면접 볼 때 독도가 왜 우리 땅인지 알아요? 물어볼 수도 있어. 그치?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는데 이게 문제 나올 수 있지. 역사에서.
지증왕 때 뭐 이사부가 독도를 했다. 지증왕 신라시대 때부터 우리가 거기를 다스렸고, 그 다음에 이 숙종 때, 조선 숙종 때 안인복이 일본 건너가서 야, 또 누구 땅이야? 했더니 일본 놈들이 뭐래? 아, 형님 땅입니다. 이렇게 인정을 받았고, 그 다음에 뭐 대한제국 뭐 칙령 41호라는 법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 땅은 대한제국, 즉 우리 땅이라는 걸 말을 많이 했고, 이 태정관 지령문은 일본 문서야. 일본 문서에 뭐라 써있냐? 독도와 일본은 관계가 없다. 이렇게 써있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근거들을 통해서 독도는 우리 땅이다 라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고, 두 번째, 간도. 자, 간도 지역은 어디냐? 간도 지역은 한 여기 정도야, 여기. 근데 옛날에는 국경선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하는 거야. 그랬더니 청나라랑 우리나라 사람들이 갈등을 맺는 거야. 야, 여기 도대체 누구 땅이야? 확실하게 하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여기다가 비석을 하나 딱 세워. 그게 백두산 정계비라는 거야. 그럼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 서쪽으로는 압록강, 동쪽으로는 토문강. 여기를 기점으로 경계를 나누자라고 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했어. 그런데 나중에 청나라 딴지 거는 거야. 야, 내가 동쪽으로 토문강이라고 한 것은 여기 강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토문강 여기가 아니라 여기 두만강을 우리는 토문강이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국경선이 이렇게 돼야 돼 라고 청나라가 우리한테 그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랄하지 마라. 뭔 개소리야. 여기가 맞잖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런데 1905년에 우리가 일본이랑 무슨 조약을 맺어? 아까 그 억울한 조약 뭐였어? 을사조약을 맺지? 그 을사조약의 내용 중 하나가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강탈해 간 거야. 그래서 일본이 청나라한테 가갖고 야, 너네 국경선 이렇게 정하고 싶지? 청나라가 응. 그러니까 야, 그러면 내가 지금 조선에 외교권을 갖고 있는데 너가 내가 원하는 거 들어주면 국경선 이렇게 해줄게. 뭔데? 여기 남만주 지역에 여기 철도 국사라는 거 일본 우리가 만들게 해줘. 그러면 국경선 이렇게 해줄게. 청나라가 오케이. 그래서 맺은 조약이 간도 협약이라는 거야. 여기는 간도 협약. 그래서 이 간도 협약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여기는 간도라는 땅이 청나라에게 넘어갔고 지금까지가 이렇게 국경선이 유지가 되는 거야. 이게 간도야. 그 다음에 여기는 내가 지역 관련된 걸 한번 뽑아봤는데 지역이 나온다면 요 세 장소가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서. 맨 처음에 개성, 개경이라고도 부르네. 고려의 수도였어. 그 다음에 이 개성공단이라는 게 만들어진 게 바로 이 개성이라는 지역이야. 개성공단 들어봤어?
네.
예.
뭔데?
공장 같은 거 아니에요?
공장이야, 공장. 거기다 왜 공장 만든 거야? 이유가 뭐야?
옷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왜 거기서 만든 거야?
북한의 자본주의 실현해 보여.
일자리.
자, 우리나라는 노동력이 비싸. 최저시급 지금 얼마야?
300.
1300.
8,350원, 그치?
예.
동현인에서 알바해도 8,350원 받냐?
예.
거기 최저야? <laughs> 최저 주네. 좀 더 주지. <laughs> 그지? 최저시급이 이렇게 비싸. 근데 북한의 노동력은 굉장히 싸.
싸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기술과 북한의 노동력, 싼 노동력이 콜라보레이션을 하면 고효율의 높은 마진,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개성공단을 김대중 대통령 때 이게 시작이 됐어. 김대중 대통령 시험에 잘 나와, 개성공단으로.
예.
그런데 지금은 중단됐지. 그지? 남북관계 안 좋아지면서. 자, 그 다음에 제주도는 이 4.3 사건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4.3 사건. 나중에 배울 거지만 이 4.3 사건이 제주도에서 발생했고, 강화도는 되게 잘 나와. 강화도 프랑스가 쳐들어왔지. 프랑스가 강화도로 쳐들어온 사건이 뭐야?
경인이요?
어.
병인양요. 그치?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이 강화도 쳐들어온 게 뭐지 그럼?
예. 신미양.
신미양요.
신미양요.
그때 미국군에 대해서 항전한 장군이 어재연 장군.
어우.
그지? 요 정도 알면 될 것 같고. 자, 이게 철도야. 내가 알아두라는 거. 굉장히 많지? 철도 되게 많아.
와.
근데 이거 다 알으라는 소리 아니고 딱 요 세 개만. 경인선. 여기서 말하는 경이 뭘까?
서울.
서울이야, 서울. 이 경자가 이렇게 생겼어. 이게 서울경. 그치? 그래서 우리가 보통 상경한다. 뭔 소리야, 상경이? 서울로 올라간다라는 거야.
서울나.
니네도 상경해야지.
예.
그치?
예.
야, 근데 지금 그래. 여기 구성원을 보니까 솔직히 여기 구성원 안에는 우리 학교에서 최상위권은 없고, 맞지?
예.
대충 한 중위권에 있다 치면 민규 최상위권인가?
떡상했어요.
아, 중상위권 아니었어?
아, 지금 상위권이죠, 거의.
아, 진짜? 상위권이야?
지금 상위권이죠, 거의.
아, 그래. 하긴 지금 상위권이면 결과가 상위권일 수 있어. 3학년 때 시험 제일 중요하니까. 그지? 그러면 그래. 여기서는 그나마 상위권이 민규?
예.
오케이. 어디 학교 가고 싶어?
저 경북대.
어?
경북대.
아니, 서울에 있는 것 중에 하나 꼽아봐.
서울에.
경북대도 인서울급이야. 높아.
서울대. 아주대.
아니, 그런 거 말고. 아주대 서울에 없잖아.
국민. 국민대?
우리는 과 없는데?
너 무슨 과 갈래?
저 사회복지학과.
사회복지학과 어느 대학이나 있지 않냐?
국민대는 없었는데.
어디 대학교나 사회복지학과 없는 데가 없을 만큼 많은데? 사회복지학과는? 야, 근데 사법과 잘 선택해야 돼. 거기 돈 잘 못 벌어. 그리고 좋은 대학교 사법과를 나오나 안 좋은 대학교를 사법과 나오나 별 차이가 없어. 왜냐면 그 사람들 사회복지학과를 나오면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 아니 2급 자격증 이게 주어져. 이거 가지고 사회복지사 시험을 봐서 합격하면 1급이 되거든. 그럼 그거 가지고 그럼 그거 예를 들면 그거 통과하면 취직이 되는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이제 취업 원서를 넣는 거야. 근데 1급을 가지고 취업 원서를 넣나 2급을 가지고 넣나 별 차이 없고, 그리고 봉급 차이도 굉장히 적고 1급 가지고 취업을 해도 봉급이 100만 원대야 지금. 근데 1은 엄청 힘들어. 다 막 요양원 막 이런 데 가면 어르신들 집 맨날 방문해. 어르신들이 막 고맙다고만 할까? 막 투정 부리고 막 밀치고 막 또 힘도 세. 그리고 막 또 씻겨드려야 될 때도 있고, 막 화장실 같은 거 용변 도와드려야 될 때도 있고. 사회복지 선택 잘해야 된다. 물론 거기에 뜻이 있다면 상관없는데. 어쨌든 자, 그러면 자, 그 서울로 상경을 하잖아. 그 서울에 가면 이제 지하철이 막 뚫려 있어요. 그 지하철 막 처음 보면 막 엄청 복잡해. 그치, 준이야?
예.
저번에 우리 서울 갔을 때 지하철 막 너네 막 헷갈렸잖아, 그치?
예. 예. 제가 오리발이 오등이 같아요.
되게 헷갈려. 자, 그런 이제 서울은 그렇게 복잡한데 그 서울에서 맨 처음에 연결한 전차가 어디냐?
인천.
인천이라는 거야. 이게 경인선이야. 여기 이거 보여? 여기?
예.
자, 그 다음에 1905년과 6년에 경부선, 경의선. 경부선은 경부, 부산, 경의는 여기는 신의주를 얘기해. 자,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경인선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어졌다라는 거고 그 연도가 1899년이라는 거. 그걸 알아야 돼. 왜냐면 내가 아까 이 1899, 98 여기를 강조했잖아. 그래서 그래.
네.
요 정도만 알면 되고. 자, 이거 한번 풀어봐.
5번.
그래서 쉽지?
예.
베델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베델이 뭐 국채보상운동을 적극 후원했다. 적극 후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영국인 사장님이 있으니까.
영국.
그치?
예.
그래서 답이 5번이 되고. 자, 이것도 해볼까?
2번. 아니다.
그냥 오늘 들어.
5번, 5번.
그지? 이게 경인선이야, 경인선.
2번 뭔데?
그치? 몇 년도라고?
1899년.
자, 그 경인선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개통된 철도니까 답이 5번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뭐냐면 일제강점기야.
예.
근데 일제강점기 금방에 1910년대, 20년대, 30년대, 그 다음 현대사 하나, 둘, 다섯 번 정도면 역사 다 끝나.
그리고 그 근현대사 관련된 거 모의고사 나랑 풀어보면 뭐 수능 대비는 전혀 문제 없고 뒤통수 맞을 일도 없을 것 같아.
어.
자, 그래서 자, 여기까지 할게. 박수를 왜 쳐?
봤어요? 저희 원래 박수예요.
박수를 왜 쳐? <laughs>